안녕하세요. 저는 저녁 먹고 왔습니다. 토마토 소스 떡볶이가 저녁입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주름은 쌍꺼풀 예쁘게 해주는 거입니다. 먹어볼게요. 고기를 딱 찍어서, 음, 한입 와구. 고기를 딱 찍어서 먹었더니 한입 와구가 됐네요. 음, 진짜 맛있어. <clears throat> 물도 음, 맛있어. 잠깐만요. 음, 맛있네. 어떻게 되냐? 그냥 내가 다 먹었어요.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물 따랐어요. 음, 진짜 또. 맛있다. 맛있네요. 이번에는 고기랑 치즈떡이랑 집에서 같이 먹어. 고치. 음. 원래 치즈가 앞, 앞에 있고 고기가 위에 있잖아. 고치가 왜 있는가요? 고기를 먼저 구워주십니다. 고치. 고추. 고추. 고치. 고추 하는 거 고치.
음, 이거 다음 영상에서 촬영할 거, 내일 영상에서 촬영할 거, 이거는 내가 만든 수제. 사람들 씨. 잠깐만. 여기. 음, 물어볼게. 음. 여드름 붙이는 거. 음, 놀고 있어요. 말 안 해서 안 먹는 거 아닙니다. 아니, 말 안 해서 촬영 안 하는 거 아닙니다. 놀고 있습니다. 지금 놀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머리띠도 하고. 근데 이렇게 다시 하면은 여드름을 먼저 자, 자, 그러면은 다크서클이 없어졌죠? 파란 거요. 그러면 여드름도 없어졌죠. 오이팩을 해줄게요. 오이팩. 오이를 눈에다가 올려 올려 오이를 눈에다가 올려 올려. 자, 쓰면 아, 왜 갑자기 노래 안 하고 부지샵 지금 촬영해야 돼.
됐어요. 이렇게 떼어줍니다. 나 이제 로션만 짜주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좀 빼자. 이러면은 이제 그 뭐더라? 이렇게 로션 안에 있는 크림이 나와요. 크림이 나왔으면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이 떨어졌어. 됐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주면은 자, 이제 잘못해 삼, 이, 일, 짜라잔. 여기 끝에 됐죠? 제가 만들거나 한 시간 걸렸으면 진짜 오래 걸렸어요. 놀고 만들고 놀고 만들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네. 이제 마지막으로 약 먹으면 되는데요. 약은 왜 먹냐? 이 약은 목소리가 예뻐지는, 예뻐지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꼭 먹어줘야 돼요. 이거 달콤한 약이에요. 자, 아 하시고 잘 먹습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하는 놀이. 이제 별로 안 남았네. 그래서 물 한 모금만 너무 말 많이 했어. <gasps> 사실은 다 먹었어요. 자, 제 친구 나는 오징어 게임 공기놀이. 아까 까만 것들은요. 보석, 보석머리띠, 포카 포장하는데요. 이거 봐. 포카 포장 하는 거 보세요. 제가 포카 포장. 그만 먹을래. 지금 포카 포장할게요. 머리띠를 쓰고 이거 포장할 거예요.
슬리브에 넣을게요. 넣었으면 인덱스 붙여줘. 핑크, 보라, 하늘, 파랑 뭐 붙일까요? 핑크요? 네, 알았어요. 핑크요. 아, 핑크 아니라고요? 보라라고요? 됐습니다. 저는 포장한 거 이거 다 배송을 해주고 해주시면 탑로더에 넣어야 되는데, 아, 여기 탑로더가 어디 있는가? 승나네. 여기 탑로더 없네? 이게 원래 인덱스에 있던 건데 이렇게 있던 건데 내가 떼 뺐어. 왜냐면 그냥 빼고 싶어서. 넣을게요. 됐어요. 비공구 다 줄 거임. 다는 아니에요. 오늘은 비공구 없이 포장해 볼게요. 아, 이거 달력들은 중복이 있어요. 지금이 일월 달이니까, 아, 이월 달이죠? 이월 삼일이에요. 이월이 그저께부터 돼서 지금 음, 이월 달, 아, 아니, 여러분 일단 포장 계속 할게요. 탑로드에 넣었으면요, 비공구는 안 주고요.
다 진짜네요. 그럼 얘로 만족하기. 나 당노다가 너무 조금이에요. 당노다 있으신 분은 많이 주세요. 뵐게요. 안녕.